2019 여호수아 여름 청년 수련회에 함께 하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일시는 8월 15일부터 17일까지 2박 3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장소는 에어컨이 빵빵한 강릉중앙감리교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강사 목사님은 춘천중앙감리교회에서 오시는 이익상 목사님과 함께 하실 예정이고요. 준비물은 여러분들 수련회 자주 가보셨죠? 다들 아시다시피 성경책과 필기도구, 그리고 이불류와 그리고 세면도구와 그리고 사모하는 마음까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회장단이 처음에 수련회 준비를 하면서 어떤 일정을 해야 좋을까, 어떻게 또 꾸려나가야 저희 청년부가 더 즐거운 수련회가 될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생각대로 하려니까 잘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짧게나마 기도를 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끌어주신 것 같은 게 제가 신청서를 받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일적인 부분만 생각을 했다가 사람들이 기도 제목을 올린 거를 보니까 영적인 부흥과 그리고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고 싶다는 그런 간절함과 그리고 이 마음의 회복을 되게 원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 기도 제목을 많이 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아, 정말 수련회가 어떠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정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씻김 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영적으로서 정말 부흥되는 것을 원하는 게 수련회의 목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진짜로 저희 청년부 가운데 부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laughs> 나 진짜 근데 너 유진아, 근데 우리 이번에 예수로 살다잖아.
아주 잘했어.
근데 여기 보니까 헌화투어라는 게 있어. 헌화투어는 뭐야?
정동진을 허유진 가이드가 가이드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헌화투어야.
와, 진짜 재밌겠다.
<laughs> 그치?
아, 그래서 헌화투어구나. 너무 센스 있는 거야.
근데 헌화투어는 레일바이크와 금진해변을 가기 위해서 바지는 꼭 필수야.
아, 그래. 누가 거기서 짧은 바지 입겠어? 에이, 누가 거기서 치마 입겠어.
그치? 그치? 누가 거기서 가죽 치마도 입겠어? 그치?
아, 진짜 오바야.
<laughs> 그치, 오바지.
아, 웬열?
운동화도 신어야 돼, 알지?
아, 완전 알지.
선크림도 필수인 거 알지?
야, 완전 새카맣게 탔겠다.
아, 그치, 그치.
아, 정말.
언니 이 티는 뭐고 이 티는 뭘까?
아, 이 티는 바로 이번에 수련회 티야.
아, 수련회 티야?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아니?
Live as Jesus?
아, 맞아. 여기 조슈아 써있지? 우리 여호수아 청년부라는 뜻이고, Live as Jesus.
응.
<laughs> Live as Jesus는 예수로 살자! 이 뜻이야.
와, 예수로 살다. 되게 좋은 의미가 담겨있는 아주 이쁜 색감의 수련회 티네요.
그치? 완전 청년감 있지 않니?
네. 네, 완전 너무 좋네.
뿜뿜. 유진아, 이번에 수련회 때 성지순례 내비게이션 있는 거 알아?
성지순례 내비게이션?
응.
그게 뭘까?
성지순례 그거 있잖아. 이스라엘에 요즘에 성지순례 많이 가는 거 알지?
응.
그것처럼 우리가 성지순례 정말로 그 이스라엘에 간 것처럼 예루살렘에 간 것처럼 내비게이션으로 이익상 목사님이 소개를 해주시겠대.
와, 그럼 우리는 정말 멀리 가지 않고 돈도 안 들이고 강릉중앙감리교회에서 성지순례를 할 수 있는 거네?
어, 맞아, 맞아. 이익상 목사님께서 예루살렘 사진이랑 정보가 너무 많대.
와, 와, 진짜 너무 기대된다.
그치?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어.
아, 우리 놀러 갔다!